도전자 늠름한 경복궁 수문장 이정건 씨 사연부터 시작합니다.
나는 오늘도 대한민국 한복판인 광화문 앞에서 보초를 선다. 현란한 조선시대 군복 차림에 군기를 손에 굳게 쥐고 있다. 부동자세로 눈을 부릅뜨고 전방을 주시하지만 경계해야 할 오랑캐는 없다. 그리고 저 궁궐 안에는 목숨 걸고 지켜야 할 임금님도 없다. 우리들 표정이 엄할수록 관광객들은 더 재밌고 즐거워한다. 한 아이가 양쪽 편에 엄마 아빠 손을 붙잡고 그네를 타듯 발을 펄쩍이며 궁궐을 안으로 들어선다. 내 눈에 밟히는 모습은 늘 단란한 가족 단위의 관광객들이다. 고등학생 시절 우리 집은 처절한 전쟁터였고 에스키모 얼음집이었다. 아버지와 엄마는 하루가 멀다 하고 부부싸움을 했고 헤어지자는 말로 그날 그날의 다툼을 마무리하곤 하셨다. 내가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그 두 분이 서로에게는 가장 미워하는 대상이라는 사실을 나는 납득하기가 어려웠다. 엄마는 끝내 가출을 했고 그 가출은 이혼으로 이어졌다. 그리고 얼마 후 아버지는 병을 얻고 세상을 버리셨다. 세상의 온갖 불행들이 줄을 서서 내 앞으로 차례차례 다가오는 기분이었다. 나는 공부고 미래고 뭐고 아무것도 생각할 겨를 없이 목마른 청소년기를 서둘러 끝내버리고 도피하듯 군대에 자원 입대했다. 그리고 4년간의 직업군인 생활을 마치고 내가 얻은 첫 번째 일은 공교롭게도 경복궁을 지키는 수문장이었다. 대한민국 군인에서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의 군대로 배속받은 느낌이었다. 요즘 어머니는 종종 전화를 걸어 내 안부를 묻곤 하신다. 어떻게든 통화 시간을 조금이라도 늘려보고 한마디 말이라도 더 섞어보려는 뜨거운 마음이 역력하게 느껴진다. 하지만 나는 메마른 목소리로 예, 아니요, 짧게 짧게 응대할 뿐이다. 나로서는 이제 이대로가 편하고 좋은 게 사실이다. 광화문 앞에서 보초를 서고 있노라면 온갖 상념 속에서 불쑥불쑥 어머니가 머릿속으로 들어오신다. 마음의 문을 조금 더 굳게 걸어 닫지 않으면 어머니가 더 자주 들어오실 것 같다. 경계를 단단히 해야 된다. 어머니 목소리를 들으면 그리움인지 원망인지 아니면 서러움인지 미움인지 정체 모를 그 무엇이 속에서 치밀어 오른다. 애써서 세월의 강을 거슬러 올라 화해의 손을 내밀어야 하는지. 그것은 광화문 수문장이 새로 풀어야 할 인생의 시험지다.
자랐지만 지금은 알아요. 떠나는 것을 엄마 품이 아무리 따뜻하지만 때가 되면 떠나요. 할 수 없어요. 안녕 안녕 안녕. 손을 흔들며 두둥실 두둥실 떠나요. 민들레 민들레처럼 돌아오지 않아요. 민들레처럼.